충격 고백. RFID 칩으로 가족마저 조종당할 수 있다. 당신은 안전한가? RFID 칩과 마인드 컨트롤의 결합. 현대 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동시에 예기치 못한 위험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RFID무선 주파수 식별 칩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깊숙이 들어와 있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정보가 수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이 과연 우리의 안전을 보장할까요? 아니면 우리의 가족조차 조종할 수 있는 위험한 도구가 될까요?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주위 사람들, 심지어는 어린이까지도 가해자로 나서는 경우가 잦습니다. 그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가해자들은 종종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원색적인 욕설을 하거나 조롱하는 행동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하는 다양한 장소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특정 지역사회에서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천공항이나 큰 공원 등에선 그 규모가 압도적입니다. 가해자들은 특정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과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널리 퍼져 있으며 피해자가 비단 그들만의 문제가 아님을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RFID 기술 및 조직 스토킹의 배후에 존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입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통제하고 조정하는 도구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자유의지의 상실과 심지어 사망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는 종종 자신이 조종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이로 인해 극심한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기술로 인해 자신도 모르게 조정당할 수 있으며 이는 개인과 사회 전체의 안녕에 중대한 위험을 초래합니다. 요즘 들어 이러한 가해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더욱 우려스럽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